어, 안녕하십니까. 또 오래간만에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 어, 뭐 항상 그랬듯이 저희가 뭐 건강이나 여러 가지에 대해서 조치를 못해서 어, 그렇습니다. 원래 그 천식 환자나 그 아니면은 대개 어떤 갑작스레 그 몸에 무리가 와서 어떤 문제가 생길 때가 많습니다. 어, 저희가 이제 개 꾸준히 약을 먹고 꾸준히 하고 있었으나 좀 안타깝게도 저희 몸이 좀 안 좋았습니다. 근데 이거는 저희 이제 관계고, 오늘 주제는 어, 아시타 선이라는 이야기를 가지고 한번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말하기 전에 뭐 얼마 전만 해도 우리가 그 계엄령이 이렇게 일어났습니다. 사십오 년 만에 계엄령 선포가 됐고, 대통령 탄핵의 대통령 각하가 해야 한다는 이렇게 지금 문제가 발생됐습니다. 근데 그렇게 될 때까지는 그 대통령께서 뭘 왜 그렇게 했을까? 계엄령을 선포를 하고 왜 그랬을까요? 사실은 그 초심자의 정치인들이 넘보다도 더 잘해보려고, 국민이 뽑은 대통령으로서 더 잘해보려고 하다 보니까 또 국회에서 탄핵이니 뭐니 이제 이렇게 압박감을 많이 가진 것 같습니다. 제 생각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자기의 빠져의 어떤 과정에서 여기에서 올인을 해야 되겠다. 그래서 아메 그 계엄령 선포를 하고 여섯 시간 만에 그걸 해제를 했습니다만은, 우리가 그렇습니다. 옛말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가정맹어호라 이런 말이 있습니다. 가정맹어. 가을칼 가짜입니다. 정사할 정자, 사나울 맹자, 어조사 어자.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면은 범호자입니다. 어조사를 범호자입니다. 그 말은 뭐냐 같으면은 가혹한 정치는 그 호랑이보다도 더 사납다라는 뜻입니다. 그 이 말에 우리가, 우리가 좀 잘 한번 생각을 해보면은 정치인들이 가정맹호라는 이 단어를 많이 그 새기고 있을 것 같습니다. 공자와 그 노자의 가름 그 주거의 함의를 느끼고 제 나라로 그 가던 중에 세계의 무덤 앞에서 슬피우는 여인을 만난 일이 있었습니다. 그 사연을 물어보니 시아버님과 남편은 아들 모두 다 호랑이가 잡아 먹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공자는 이곳에 떠나서 어, 사는 것이 어떠냐고 하자 여인은 다른 곳에 가서 어, 사는 것이 무서운 세금이나 내라니 여러 가지의 그 복잡한 일을 세금을 많이 내라든지 아니면은 난폭한 정치의 어떤 관계라든지 이런 걸 가지고 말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에 공자 가혹한 정치의 호랑이보다 더 무섭다라고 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말을 잘 새겨들어야 되는 것이 가혹한 정치인들이 보면은 우리가 말, 즉 말해서 민주당이나 그 우리가 그 국민의힘이나 각각의 조국의 힘이나 어떤 당들을 보면은 자기의 당들이 우수하다 이런 걸 가지고 우세하고 그 내세우다 보면은 나라를 그 좌우지하는 대통령, 우리가 뽑은 대통령입니다. 그런데 이제 그 대통령이 또 국민에게 더 잘해보려고 보다 보니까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더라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가혹한 이런 힘이 셀리다 보니까 가정맹호라 하면 잘하다 보니까 다 잡히 먹는 꼴이 돼버렸다. 그러다 보니까 자기도 모르게 바로 어, 계엄령이 어, 선포되는 사십오 년 만에 그 선포됐죠. 그 우리가 이런 과정들을 보게 되면은 우리가 국민성이라든지 어떤 과정들을 좀 많이 고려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 같으면은 자기가 뽑았는데 자기가 그렇고 내 당 때문에 또 여러 사람이 우리가 그 민주당의 이재명 그 대표님이 대통령이 되었더라도 마찬가지였을 겁니다. 우리는 누가 대통령이 되었더라도 받들고 깃들고 노력할 수 있는 나라를 방심했어야 된다고 봅니다. 그래야만 우리는 힘이 실리고 그 힘에서 만들어갈 수가 있다라고 봅니다. 우리는 항상 국민은 나라를 생각하는 것은 간곡한 마음일 것입니다. 그렇지만은 나라를 사랑하고 나라를 아끼는 것도 바로 대통령을 아끼고 또 사부의 요인들도 아끼는 것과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우리는 정치인 국회의사당만 들어가면은 왜 사회에 있을 때는 고요하고 조용했던 사람들이 국회의사당만 들어가면은 자기 똑똑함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런 부분들이 조금 더 반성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정맹호라. 우리는 그런 것을 느끼고 바로 우리는 힘 있는 생활. 그런데 이제 불의가 그 이런 말을 해서는 안 되겠습니다만은 그 불성을 가지고 있는 불자님네들은 정치인들 보면 대개 보면 온유하고 고요한 마음을 많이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그때서 기독교인들이라고 해서 나쁘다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너는 나를 믿으면 천국이 아니고 너는 나를 믿고 있는 건 아니고 자기가 믿어서 깨달아서 지혜를 얻어서 바로 정치를 한다면은 아름다운 정치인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서 하는 말입니다. 그렇다면은 저 본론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시타 선인, 이 말은 많이 들으신 분은 많이 들었을 겁니다. 불교 경전 가운데에서 부처님을 그 말하는 탄생 기록하고 있는 경전 중 가장 오래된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수타니 파타라를 합니다. 그래 이게 중에서 나라까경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는 처음에 생소하신 분도 있을 겁니다. 나라까경. 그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아시타 선인은 시타르타의 그 할아버지인 바로 시하한우 왕의 때부터 사제였다는 것입니다. 이 경은 수도 다나왕이 때에 시타르타의 탄생을 시타르타의 부처님이 될 것을 예언하고 그 우리가 말하는 아시타의 선인 이야기가 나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우리가 아시타의 선인은 바로 시타르타의 그 영광스러운 탄생을 경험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시타르타의 성인이 되어 궁극적인 깨달음을 얻어 부처님이 되는 것을 보지 못하고 자신을 죽어야 하는 운명의 그 한탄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누이 동생 아들인 그 나라카에게 시타르타의 부처님이 되면 그는 가르침 받는 것을 유언하였고, 그가 나중에 부처님을 뵙고 가르침 받는 내용이 이 경전이 나옵니다. 바로 우리는 이런 것을 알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가운데 부처님의 탄생의 아시타 선인이 어떻게 알게 되었는지 그 경로와 막 태어난 어린 그 시타르타의 용모를 살펴보면 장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기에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이 아시타의 선인은 한낮에 휴식하는 장소에서 깨끗한 옷을 입은 도리천의 신들이 흰 옷이라고 그러죠. 위 옷을 들고 윗옷을 들고 기뻐하고 환희하면서 공손히 제석천을 걷고 찬탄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렇다면 기쁨에 그 넘쳐 있는 신들을 보고 선인을 존경을 표현하면서 물었습니다. 왜 신들을 기쁨에 넘쳐 있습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래서 만일 그 아수라들과 싸움에서 신들이 이기고 또 아수라가 졌다 할지라도 몸이 털이 곤두설 수 있는 없을 테니까 어떤 희귀한 일을 보고 그처럼 기뻐할 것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내용을 비하할 데 없이 모한 그 보배인 저 보살은 세상에서 사람들의 이익을 안락을 위해서 인간 세계에서 사키야족의 마을 룸비냐 동산에서 태어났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만족해야 하고 기쁨에 넘쳐 있는 것입니다. 모든 무상의 그 가운데 가장 위 없는 님께서 무토의 짐승들의 왕인 용맹스러운 사자의 포호를 하듯 선인들이라는 불리고 숲에서 수레바퀴를 굴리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에서 보게 되면 부처님의 경전대로 기억하는 그대로입니다. 그는 그 말을 듣자 서둘러 하강을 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수, 어, 수도다나 왕의 궁전의 방문에 자리에 앉아서 사키야족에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뭐라고 하였을까요? 왕자는 어디에 있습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러면 저도 뵙고 싶습니다. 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어, 사키야족은 훌륭한 금세공, 어, 금세공사가 만든 화로에서 갱정연한 빛나는 황금처럼 영광의 반짝이고 천, 어, 찬연이라고 하죠. 찬연하게 빛나는 왕자 아이를 아시타라는 선인을 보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에서 보면 한 가지 알아야 될 것도 바로 이겁니다. 지혜는 능통한 그가 사키야족의 왕 어, 황소를 안고 인상을 살피더니 깊은 마음으로 이분이 없는 님이라 하였습니다. 그러나 인간 그 중에서도 가장 뛰어났다라고 하죠. 그래서 완성을 질렀다고 하고, 그래서 그는 자기의 멀지 않는 죽음을 생각하고 하염없이 눈물을 흘렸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선인이 우리 언어의 보고 사키야족들을 물었습니다. 우리 왕자께서 무슨 위험이라고 닥쳤습니까? 라고 묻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보면은 사키야족은 그 걱정하는 것을 보고 선인을 말했습니다. 왕자께서 어떤 불길한 징표를 본 것이 아니고 왕자에게 위험이 닥치는 것도 아니라고 하였습니다. 그는 결코 열등의 한 자기가 아닌 걱정하지 마시오라고 이야기를 하죠. 결국은 그 왕자는 최상의 깨달음을 얻어 가장 어떤가는 청정을 보고 많은 사람에게 이익이 되고 많은 사람에게 연민하여 진리를 받기를 굴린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진리를 받기를 그 굴린 것도 우리가 느끼는 그의 청정한 행을 널리 퍼졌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행위라는 것은 지혜스러운 일, 바로 지혜로운 말, 행동. 그래서 이 세상에 내 목숨은 얼마나 남지 않았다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견줄돼서 없는 힘이 지닌 님의 가르침을 듣지 못하리니 너무나 불행하여 나는 슬퍼하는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오랜 세월이 지나고 그 나라카라는 아시다의 선인들의 소원대로 바로 부처님을 뵙기를 소원하고 어른으로서 성장하였고, 또한 싯다르타에 출가하여 정각을 얻는 뒤에 진리의 순례바퀴를 그 굴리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좀 이해가십니까? 바로 이게 남해미륵암 청운스님과 함께의 붓다의 법문입니다. 그래서 같이 공부하고 같이 익혀가는 이 시간이 바로 우리는 참 진리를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는 부처님의 자신 탄생을 정각, 애연으로부터 축복해준 아시타의 선인, 조카에게 마치 아시타의 선인에게 가르침을 줬던 법을 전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끝으로 우리가 말할 수 있는 근본적인 어, 설 일체유부 비나 아파 성사라 하였습니다. 그러면 근본설 일체유부 비나 아파 성사에 나오는 그 아시타의 선인을 울었습니다. 그 게송을 전하는 마치겠습니다만은 그 게송에서는 바로 이렇게 나옵니다. 설령 공중에서 갑자기 건강의 비가 내린다 해도 감히 태자의 몸은 턱을 하나 다칠 수가 없네. 사나운 바람이나 뜨거운 불길을 그 어떠한 날카로운 칼날을 도끼를 품는 안락한 뱀도 태자를 해칠 수는 없네. 공포에 떠는 모든 사람도 태자께서 용해 주시거늘 어찌하여 자비로운 님께서 해로운 근심하리까. 또한 자유자재의 범천들도 모두 와서 호위하는 가장 높고 수승한 이가 어찌하여 근심하고 두려워하리라. 한스럽구나. 나는 늙고 쇠하여 죽을 때가 멀지 않았으니 법륜을 굴리는 것을 볼 수가 없어 이 때문에 스스로를 슬피우노라.
우리는 다가올 세상 사람들은 이 보살을 만나서 훌륭한 설법을 듣고 나면 반드시 정매를 가와 정득하리라 하였습니다. 바로 이 우리 내용들을 알고 가니 뭘 어떻게 느끼겠습니까? 바로 그런 것입니다. 남해미륵암 청운스님과 함께의 바로 소참법문에서 부처님의 가르침의 깨달음 얻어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서두에도 말씀하였듯이 가정맹호라고 하였습니다. 우리의 정치인들이 가질 수 없는 호랑이처럼 되었을까요? 아니면은 우리는 마음을 아끼는 무서운 정치인이 되었을까요? 우리는 이 지금 이 시국에 마음을 조금이라도 가다듬고 누구에게 지혜를 줄 수 있는 그 마음을 가졌으면 합니다. 남해미륵암 청운스님과 함께의 붓다법문은 바로 아침의 시간에서 우리가 항상 느끼듯이 바로 만사대기를 소원 성취하시기를 바라면서 아침 방송을 마칠까 합니다. 모두 다 소원 성취하시고 만사대기를 하시기를 축원바람 드리면서 아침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만사대결하십시오.